또 하나의 사주를 했습니다. 이번 사주는 이제 남자분 사주인데, 어, 검인데 정해년 돼지띠로 태어났어요. 임자월주 경오일주, 시는 몰라서 이제 못 적었습니다. 아, 여기 연, 여기가 월, 여기가 일, 여기가 시인데, 아, 이분이 경금이 자월에 태어난 분인데, 음, 이것도 도화살, 이것도 도화살, 어, 이런 것이 다 연예계하고 잘 맞습니다. 이게 연기력이 뛰어나고 예술성이 뛰어나서 이분이 사십칠 년 십이월 십칠일 인터넷을 보면 나옵니다. 배우 한지일 씨라고 유명한 배우예요. 인터넷 치면 얼굴도 잘생기고 미남자인데 신성일 씨 그 다음 세대입니다. 어, 영화 감독도 했었고 연기도 했었고 영화 제작도 했었고, 그래서 한때는 재물이 백억대가 넘는 부자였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엠에프 때 건물 공사 중에 부도가 나서 형편이 없었다. 그래서 부인하고도 이혼을 했다. 미국으로 가서 알바 생활도 하고 직업을 스물일곱 번 했답니다. 지금 작년 올해 이십일 년 삼월 십팔일에 방송이 엠비엔하고 방송 나왔는데 덕원 스님이라고 지금은 호칭을 해요. 경상도 어떤 암자 조그마한 데서 있더라고요. 나도 봤는데. 그래서 이때 이제 그 극단을 후배들하고 부인이 그걸 운영하는데 한 번 갔더니 그 열이 받아서 시발로 사다가 불질러 가지고 그 관제수 있는데 그래도 다행히 초범이라고 선고 유예를 받았더라고요. 그것도 나옵니다만, 그래서 그 사람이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 병자 정축년에 이제 부도가 나서 그렇게 힘든 고행길을 갔다 그러는데, 대략적으로 오십사 대운부터 병오 대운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병오 대운이 자오충을 했고 병임충을 했고 또 그 다음에 사해충을 해서 운이 나쁘게 갔는데, 요 이십 년이 역학이 공부가 짧은 사람들은 굉장히 운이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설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정교하게 보면은 운이 나쁘게 흘러간 거예요. 이분이 운이 좋은 거는 기유년부터 여기서부터 한 삼십 년이 빛나게 갔습니다. 스물네 살 때부터. 이때부터 빛나게 가서 여기서부터 내리막을 쳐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에, 지금은 어떻게 그 점심 그런 봉하고 이제 스님으로 하고 그러는데 완전히 딴 사람으로 비칩니다. 이거 덕원 스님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상관격, 말을 잘한다, 예술성이 뛰어나다, 예, 그리고 눈물이 많다, 또 잘 삐돌이다, 삐진다, 그런 사주를 이제 가졌던 분인데, 그리고 자가 도화살이요 오가 도화살이니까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으면 좋다. 여자 같으면은 절대로 안 되는 사주입니다. 부부간에. 그래도 남자니까 다행인 거예요. 자기 이제 부두나서 뭐 아내하고 이혼했을 뿐인데, 이게 여자 같으면은 뭐 부두하고 상관없이 에, 남편이 죽는다가 이별하는 그런 사주입니다. 여자 같으면. 그렇지는 않는데, 그래서 예술이 뛰어나다, 우울증이 있어가서 불을 한번 질렸다. 그래서 기가 막힌 사주인데, 그래서 인상이, 인생이 그렇게 화려하다가 한번 잘못되니까 나락으로 떨어져서 일어나기가 힘들더라. 예, 그렇게 해가지고 미국 가서 오래 있다가 지인들이 한국으로 들으라고 해가지고 한국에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배우 한지일 씨 치면은 다 얼굴이 나옵니다. 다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 이거 사자성어는 군계일학입니다. 군계일학. 군계일학은 이제 무리군자예요. 무리군, 닭개, 한일, 학학. 아무리 다리, 닭이, 닭이 수만 마리가 있어도 하나의 학만치 못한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사람이 몇천 명, 몇만 명 있어도 똑똑한 한 사람만치는 못하단 말. 군계일학. 여러분도 이거 기억에다 써먹으면 좋습니다. 군계일학은 아무리 사람이나 닭이 많아도 한 사람이 똑똑한 사람만치 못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자사학이. 알아서 사먹으시면 좋은데, 이 사주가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는데요. 배우 한지일 씨 사주를 이제 해설해 봤습니다.